도사에 지금 보면은 관성으로 인해 무게가 무거울 수밖에 없다는 에어로 팔 점 오 킬로그램, 칠 점 오 킬로그램, 운전자가 같다면 팔 점 오가 더 빠르다, 뭐 그런 베르누이 효과로 인한 측풍의 <laughs> 영향, 뭐 이런 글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이제 도사분들께서 댓글로 되게 많이 뭐 의견들이 있고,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도 한번 썰을 풀어보고, 올림피아 양재점 이제 이병탁 점장님과 함께도 저희의 그냥 경험 얘기를 한번 썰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병탁님, 무게와 에어로의 상관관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. 뭐 무게, 프레임 무게감이 있으면 좋기는 한데 그래도 가벼운 게 더 잘 나가지 않을까요?
똑같은 에어로라면 가벼울수록 더 잘 나간다?
네, 전 가벼울수록.
오. 일단 병탁이는 그렇게 생각하고, 저도 가벼운 게 더 빠르다고 생각하니까 티티차를 이번엔 경량을 했겠죠? 이건 제 건데 요번에 이제 휠은 에어로를 위해서 삼발이 디스크로 바꿨고, 그다음 경량질을 조금 했어요. 안장도 리에트 알리에서 주문한 안장으로 바꿔서 경량을 했고, 로터도 아시마 로터로 경량질을 했습니다. 순정에 있던 이 스템도 좀 무거운 거여서 좀 가벼운 알루미늄으로 변경을 했고요. 그래서 병탁아, 이거 자전거 무게가 어떻게 변했지? 전에 대비?
전에는 십 킬로그램, 딱 십 킬로그램였고 지금은 구 점 칠 킬로그램.
그래서 삼백 그램 많이 줄였네. 휠을 디스크 삼발이로 바꿨는데도 불구하고, 그지?
저 기존에 그게 팔십 밀리미터였는데 디스크로 바꾸고 그 다음에 앞에 산발이 끼고도 삼백 그램 줄었으니까 많이 준 거죠.
경량을 많이 했지.
네.
근데 이제 무게가 가벼울수록 왜 더 빠를까? 그래서 우리가 uphill이면은 이제 당연히 무게가 가벼운 게 훨씬 더 빠르잖아. 근데 평지면은 무게가 얼마 되게 영향이 미비하다, 그렇게 나는 알고 있는데, 근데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항속을 이미 속도가 만들어진 상태에서는 그 항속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게의 영향이 굉장히 적지 않을까. 오히려 가감속을 할 때 필요한 그 무게에 따라서 에너지 소모가 좀 많이 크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.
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평지만에 진짜 탄다면은 가속이 한번 붙으면은 안 떨어지잖아요, 어차피. 그러면 크게 무게에 대해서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데, 근데 여기는 한국이잖아요. 광활한 <laughs> 쫙 펼쳐져 있는 도로도 없고 솔직히 뭐 분원리만 타도 그 분원리 마지막 오르막 뭐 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그게 쉽게 탈 수 있을까요? 뭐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, 저는.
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우리나라 코스에서 타면서 가감속이나 그런 인터벌이 걸릴 상황이 되게 많기 때문에 무게 영향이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고, 만약에 쭉 펼쳐진 평지에서 그냥 똑같이 한 팔 점 오 킬로그램, 칠 점 오 킬로그램 똑같이 에어로 포지션에 그러면은 차이가 얼마나 날까? 가감속이 없어.
그러면은 좀 아래로 무게가 깔리기 때문에 좀 잘 나가지 않을까요?
요거, 요거는 까리까리하지. 어. 오, 이건 궁금하네.
빵프로라면? 진짜 완전 빵프로라면.
완전 빵프로에 가감속이 아예 없고.
어차피 가속 한번 받으면은 쭉 밀고 가니까.
음.
어쨌든 티티가 무게가, 무게가 이제 아래로 깔리기 때문에 잘 나간다고 하잖아요, 다들. 뭐 그런 기준으로만 따졌을 때는 뭐 무거운 게 좀 더 잘 나갈 것 같다. 근데 이제 한국의 지역 특성상은 절대적으로 가벼운 게 낫다. 그리고 포가차가 티티차의 사이브레일을 왜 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가벼운 게 짱이지 않을까.
그래서 필드에선 당연히 가감속을 할 일이 정말 많잖아요. 필드에서는 사실상 우리가 가정하는 것처럼 완전 평지에 항속이 딱 일정하게 박혀있는 풍풍 테스트하는 조건인 그런 환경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무게가 가벼울수록 뭐 당연히 더 빠른 것 같고, 제 생각에도 그렇기 때문에 엠스터나 이제 대회 타는 사람 중에서도 티티차들을 경량을 하는 거거든요. 저도 이제 기본 티티차가 무게가 무겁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무거운 감을 많이 받아서 이번에 경량질을 하는 거고, 추가적으로 더 경량을 할 거예요. 아직 들어오지 않은 제품이 있어서 좀 제품을 기다리고 있고요. 경탁이 너도 티티차 이제 맞출 거지 않아?
그쵸, 이제 유월에 팔 킬로그램 초중반대?
팔 킬로그램 초중반? 티티차 엄청 가벼운 거네.
네, 팔 킬로그램 초중반. 네.
에스억 십을 빼고는 그렇게 가벼운 건 없잖아.
디스크, 네. 네, 없죠. 국내에 한 번도 들어오지는 않았던 건데, 이 스피드 컨셉 티티티오.
내가 항상 궁금했던 건데, 중원이 쉬브 같은 경우는 거의 로드차랑 무게가 비슷한 칠 점 한 칠, 팔 킬로그램? 거의 그 정도까지 나오고, 내가 타던 티티차나 다른 사람들은 팔 킬로그램 후반에서 구 킬로그램 초반? 그 정도 된단 말이야. 그럼 이제 그냥 언덕이랑 가감이 없어. 그럼 중원이 쉬브가 빠를까 아니면 다른 티티차가 빠를까? 이건 내가 진짜 궁금했던 거거든?
똑같은 사람이 탔을 가정.
똑같은 사람이 뭐 엔진은 똑같아.
설명하기가 좀 그런 게 프레임마다 각자 이제 특성이 다 있기는 있다 보니까 공격학적인 아이티티 내 아, 이거
그럼 티티 대회, 아이티티 대회, 쉬브 살 거야, 트릭 스피드 컨셉 칠 점 칠 티티차 탈 거야, 팔 점 팔 티티차 탈 거야?
가벼운 게 짱이죠. 가벼운 거 탈래요.
<laughs> 그럼 쉬브가 짱?
가벼운 거 탈래요. 뭐 일단은 가벼운 거? 네.
오,
근데 저도 이제 스컨을 가볍게 만들 거니까.
음.
네.
근데 스코어는 가볍게 해도 한 팔 초반까지 하- 가능하지 않을까? 칠 후반은 너무 가볍잖아. 쉬브 프레임 세트이 좀 무겁, 가볍지 않아, 되게?
그쵸. 프레임 세트이 진짜 가볍고 뭐 얇은 만큼 사실 가볍기는 해가지고.
음. 근데 얇으면 그만큼 에어로에서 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지 않을까? 하고 또 지오메트리가 다르니까 그거에 따른 에어로 차이, 항력 계수가 좀 차이가 어느 정도 나긴 날 거 아니야.
그쵸. 일단은 뭐 항력 개수로는 뭐 스컨 더 좋다고 하는데 사실 그냥 잘 타는 사람이 타면, 예, 뭐 시중한데, 예, 잘 타는 사람이 타면 잘 나가는 거고, 예, 타는 사람에 이제 따라 이제 자전거도 이제 받아주는 게 틀리다.
멋이 중헌디 엔진, 엔진이 중요하니까. 예. 포가차가 콜라가 타니까 콜라가 무적인 것 같잖아.
그니깐요.
그러니까.
그래서 오늘 저도 좀 궁금했던 에어로와 무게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냥 갑자기 카메라 들이민 건데 병탁이가 이렇게 잘 얘기를 해줘서 되게 고맙고, 오늘 좀 올림피아 바이크 와보니까 재밌는 것들이 있어요.
당황스러워.
커스텀 데칼을 무료로 이제 붙여서 해주더라고요. 오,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유니크하고 되게 이쁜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한 이유가 뭐야?
어, 일단 고객님들마다 뭐 없는 게 좋다, 있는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전에도 에몬다를 많이 판매했을 때 데칼을 붙여서 판매했었거든요.
음, 이건 너네 비용 지불해서 서-, 손님들한테 해주는 거잖아.
네, 그쵸.
요새 자전거 시장이 엄청나게 불경기예요. 로드 취미가 돈이 여유가 남아서 하는 게 취미이기 때문에 장사가 진짜 엄청나게 안 됩니다. 뭐 트랙뿐만 아니라 뭐 모든 분야의 자전거 분야가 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열심히 꿋꿋이 이제 <laughs> 판매를 하고 있는 올림피아, 올림피아 바이크 양재점. 요새, 요새 고급 라인이 잘 안 나가니까 유아용 자전거 미친 듯이 팔고 있잖아.
네, 어린이 왕국. <laughs> 어린이 왕국. 네, 아, 유아용. 아, 네.
너의 몸을 다 갈아 넣어가지고.
아, 그래도, 아, 어린이만 한 거 없어요.
<laughs> 손님들을 위해서 만족을 더 시켜드리기 위해서 하는 병탁이네 이 전략이 손님들한테 이 서비스 이런 게 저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요거는 무료 앞광고예요. 무료 앞광고. 뭐 돈을 받거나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뭐 저- 갑자기 인터뷰 해준 거에 대한 고마움에서 <laughs> 한 거니까 어, 이쁘게 봐주시고 올림피아 바이크 양재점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마돈사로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린이 자전거 버릴 거예요?
아, 어린이 자전거. 아, 어린이가 짱이야. 어린이가. <laughs>
<laughs> 올해 불경기 화이팅하고 힘내.
네, 화이팅.
음, 화이팅!